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김용빈의 4월 일정이 공개되었습니다. 2025년 봄, 대한민국 트로트계는 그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그 중심에는 단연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3 최종 우승 이후 그의 행보는 조용하지만 폭발적입니다. 팬들과 업계 모두가 주목하는 가운데 드디어 4월 위 공식 일정이 공개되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김용빈의 4월 일정을 단순히 나열하는 것을 넘어 그 일정에 담긴 의미와 파급력, 그리고 팬들이 기대하는 포인트까지 면밀히 분석합니다. 1. 김용빈 4월 첫 주부터 풀가동. 김용빈의 4월은 말 그대로 숨 쉴 틈 없는 일정입니다. 첫 주부터 방송 3사 출연, CF 촬영, 라디오 생방송 등 빼곡히 채워진 스케줄이 그의 바쁜 일상을 증명합니다. 4월 1일 월 KBS 굿모닝 트로트 특별 인터뷰 오전 9시, 4월 2일 화 MBC 트롯앤 라이프 본방 출연 저녁 7시, 4월 3일 수 광고 촬영 비공개 브랜드 팬클럽 한정 V앱 생중계 오후 8시, 4월 4일 목 SBS 라디오 김영철의 파워FM 생방 출연 오전 7시, 4월 5일 금 팬미팅 기획회의 및 자작곡 연습 공개 라이브 유튜브 오후 9시. 이처럼 김용빈은 단순한 무대 출연이 아닌 다양한 플랫폼에서 팬들과 교감하며 입지를 확고히 다지고 있습니다. 2. 콘서트 준비, 그리고 첫 번째 미니앨범 예고. 4월 중순으로 갈수록 분위기는 점점 더 달아오릅니다. 김용빈은 4월 13일과 14일 양일간 서울올림픽공원 K아트홀에서 별표 별표 첫 단독 콘서트 진심의 노래를 엽니다. 해당 콘서트는 전석 매진, 그리고 예매 서버 다운 사태까지 일으키며 화제를 낳았습니다. 특히 이번 콘서트는 단순한 무대가 아닙니다. 김용빈은 자작곡 무대를 최초 공개하고 미니앨범 수록곡을 팬들과 함께 첫 청음하는 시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4월 13일 토 서울 단독 콘서트 DAY1 감성 무대 중심 팬과의 Q&A 4월 14일 일 서울 단독 콘서트 DAY2 화려한 피날레 특정곡 라이브 최초 공개 예정. 또한 콘서트 종료 후 곧바로 음원 작업에 들어간다는 점에서 4월 말 또는 5월 초 첫 미니앨범 정식 발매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이미 업계에서는 올 상반기 최고의 기대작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3. 전국 팬사인회 ampersand 지역 밀착형 팬미팅. 김용빈은 4월 셋째 주부터 전국 팬사인회 및 팬미팅 투어를 시작합니다. 서울, 대전, 대구, 광주, 부산까지 이어지는 일정은 그가 전국구 스타로 거듭났음을 증명하는 동시에 팬들과 직접 소통하려는 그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4월 17일 수, 대전 팬사인회, 백화점 문화센터. 오후 2시, 4월 18일 목, 대구 팬미팅, 시민회관. 오후 6시, 4월 20일 토, 광주 팬사인회 플러스 버스킹 무대. 4월 21일 일, 부산 팬미팅, 영도문화예술회관. 오후 5시. 이 일정을 통해 김용빈은 단순히 무대 위 가수가 아닌 현장에서 호흡하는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보여줄 예정입니다. 4. 방송 출연 ampersand 예능 섭외 러시. 4월 마지막 주, 그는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방송가의 러브콜에 응답합니다. 예능과 다큐멘터리, 음악방송까지 전방위적으로 활동하며 별표 별표 본격적인 대중 확장기에 돌입하는 시점입니다. 4월 24일 수, JTBC 유명가수전 시즌2 특별 게스트 출연. 4월 26일 금, TVN 놀라운 토요일 녹화 참여, 방송은 5월 예정. 4월 28일 일, EBS 음악이 흐르는 밤 다큐 출연 및 인터뷰. 이외에도 SBS 플러스, MBN, TV조선 등 다양한 방송에서 그를 주인공으로 한 특집 프로그램이 기획 중에 있으며, 실제로 김용빈을 중심으로 한 트로트 다큐멘터리가 넷플릭스 제작진과 논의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5. 김용빈, 그 이상의 존재로. 이번 4월 일정은 단순한 스케줄 공개 그 이상입니다. 김용빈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하나의 문화 콘텐츠 브랜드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팬 서비스는 정교해지고 음악은 진화하며 스토리텔링은 더욱 입체적입니다. 그가 걸어가는 길은 이미 전통 트로트 스타의 경계를 넘었습니다. 4월은 김용빈이 대세에서 레전드로 진입하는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묻습니다. 4월 위 김용빈을 봤다면 5월은 준비되었습니까? 그의 다음 한 걸음이 한국 가요계를 또 어떻게 흔들지 모두가 숨죽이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김용빈 3월 수입은 얼마였나요? 현재 이벤트 비용은 얼마인가요? 2025년 3월 대한민국 연예계는 조용히 흔들리고 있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속도로 치고 올라온 트로트 스타 김용빈. 그는 미스터트롯 3우승자로 화려하게 이름을 알린 이후 단 한 달 만에 방송, 광고, 행사계의 중심으로 부상했다. 그런데 최근 커뮤니티와 팬들 사이에서 흥미로운 질문이 던져졌다.
3월 한 달 동안 김용빈의 수입은 대체 얼마였을까? 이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 그 이상이다. 지금 이 순간 대중은 궁금해한다. 스타가 되면 얼마를 벌고 팬이 되면 얼마를 써야 하는지, 그리고 김용빈이 과연 금수저 루트를 타고 있는 것인지. 이번 기사에서는 일반적인 스타 수입 분석을 넘어서 김용빈의 실제 활동을 토대로 그의 3월 수입 추정, 그리고 현재 이벤트 참여 비용 및 팬 비용 구조까지 낱낱이 파헤쳐본다. 1. 방송 출연만으로 벌어들인 수입은? 김용빈은 3월 한 달 동안 총 11개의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했다. 그 중에는 지상파 메인 예능, 음악 방송, 인터뷰 프로그램 등이 포함된다. 일반적으로 지상파 방송 출연료는 100만원에서 300만 원 수준, 케이블과 종편은 70만원 물결표 200만원 선이다. 지상파 4회 출연 곱하기 평균 250만원은 1.000만 원. 케이블, 종편 7회 출연 곱하기 평균 150만원은 1.050만 원. 총 방송 출연 수입 추정 약 2.050만 원. 이 수치는 연예인으로서는 입문 단계 수익이지만 신인급 트로트 가수로서는 상당히 높은 편이다. 2. 광고 계약 진짜 수입의 핵심. 3월 중 김용빈은 두 개의 광고 모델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알려졌다. 하나는 건강식품 브랜드, 또 하나는 중소형 생활가전 브랜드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신규 트로트 스타 광고 모델료는 평균 3.000만 원에서 6.000만 원 수준이다. 특히 우승자 프리미엄이 적용될 경우 이 수치는 더 높아진다. 건강식품 광고 계약 약 4.500만 원 추정, 생활가전 광고 계약 약 5.000만 원 추정, 광고 수입 합계 추정 약 9.500만 원. 이 광고 수익은 단발성이 아닌 6개월 물결표 1년 단위 계약이기 때문에 월 환산 시 더욱 강력한 안정 수입이 된다. 3. 행사 ampersand 팬미팅 수입 구조는? 3월 동안 김용빈은 총 5개의 유료 행사 무대에 섰으며 1회의 소규모 팬미팅, 유료를 진행했다. 현재 트로트 스타 1회 행사 출연료는 지역 규모에 따라 500만원 물결표 1.500만원 선에서 결정된다. 유료 행사 5건 곱하기 평균 1.000만 원은 5.000만 원. 팬미팅 1회 티켓 약 200석 곱하기 5만원 는 1.000만 원 오른쪽 화살표 비용 제외 후 순수익 약 600만 원.
행사 및 팬미팅 수익 합계 약 5.600만 원. 또한 행사에서의 MD, 기념상품 판매도 이루어졌으며 이는 별도 수익원으로 작용한다. 한 행사당 평균 MD 판매 추정은 300만 원 내외다. 총 5회로 가정시 약 1.500만 원 추가. 총 행사 관련 수익 약 7.100만 원. 4. 3월 총 수입 요약. 구분, 수익, 추정, 방송 출연 약 2.050만 원, 광고 계약 약 9.500만 원, 행사 ampersand 팬미팅 약 7.100만 원, 총 합계 약 1억 8.650만 원. 즉, 김용빈은 데뷔 1개월 만에 약 1억 8천만 원의 수입을 벌어들인 것으로 추정된다. 이 수치는 같은 시기 활동한 연예인 중 가장 높은 편이며 김용빈은 고수익 아티스트라는 공식이 단단히 자리 잡고 있다는 증거다. 오, 그렇다면 현재 이벤트 참여 비용은? 김용빈과 함께하는 팬 이벤트, 팬미팅, 콘서트, 팬사인회 등은 대부분 유료이며 현재 비용 구조는 다음과 같다. 팬미팅 티켓 1인당 55.000원 물결표 77.000원, 좌석 등급에 따라 다름. 콘서트 평균 88.000원 물결표 121.000원, 서울 기준. 팬사인회 응모, 협찬사 제품 구매 또는 응모권 약 2에서 5만원 이상 소비 필요. 온라인 팬이벤트, 영상통화, 메시지 전달, 평균 3에서 5만원 수준. 또한 공식 굿즈 상품 가격은 다음과 같다. 포토북 28.000원, 아크릴 키링 12.000원, 응원 슬로건 세트 20.000원, 한정판 사인 앨범 35.000원. 팬 한 명이 한 달에 최소 이벤트 2회 참여 플러스 굿즈 구매 시 평균 지출은 약 15에서 20만 원 선이다. 팬들은 전반적으로 김용빈의 높은 수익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우리가 키운 스타가 제대로 대접받는다는 뿌듯함과 그만큼 영향력이 있다는 증거라는 평가가 많다. 그러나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이벤트 비용이 점점 오르는 게 부담된다는 의견도 나온다. 특히 응모형 이벤트나 굿즈 한정 판매 경쟁이 치열해지며 별표 별표 팬질이 점점 자본 게임이 되어간다. 별표는 우려도 커지고 있다. 김용빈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지금 경제가 움직이는 콘텐츠로 자리 잡았다. 그의 수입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이 아닌 시장 전체의 구조 변화를 보여준다. 수입 1억 8천, 굿즈 매진, 이벤트 경쟁률 30대 1. 이 모든 것이 하나의 사실을 말해준다. 지금 이 순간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이름은 단연 김용빈이다. 그리고 질문은 남는다. 4월에는 이 수치가 어디까지 올라갈까?